안녕하세요. 요즘 농사 준비하시느라 바쁘시지요? 오늘은 농사 시작 전 알아두면 좋은 꿀팁 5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완전 꿀팁이니까 작년보다 더 좋은 수확을 위해서 꼭 참고하세요. 첫 번째, 완숙된 퇴비 넣기. 퇴비 넣는 것은 기본 중에 기본이지요? 그럼 좋은 퇴비는 무엇일까요? 잠시 영상을 보시지요.
모든 동식물체는 전부 다 퇴비가 될 수가 있어요.
네.
오염이 안 된 것 같으면은.
그러면 이 친환경 퇴비, 이거는 어떤 과정을 거쳐서 만드는 거예요?
네.
만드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을까요?
이 퇴비를 그냥 뭐 이렇게 쌓아둔다고 되는 거 아니에요. 계속적으로 뒤집어 주면서 안에 또 이 들어가는 원부재료도 정말로 그 배합비가 맞아야 되는 거고, 발효시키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죠.
일단 지금 너무 저도 놀란 게 가장 큰 장점이 나와버렸어요.
네. <laughs> 네.
친환경 퇴비는 냄새가 안 나는 거네요.
예, 냄새가 안 나죠.
그리고 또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아, 이 속에 하얗게 보이는 게 있죠.
하얗게 보이는 게 있어요.
예, 예. 저게 이제 방선균이라는 균인데, 저 속에서 나오는 게 스트렙토마이신, 테라마이신, 오레오마이신, 네오마이신 많이 들어보셨죠?
우리 뭐 마이신 옛날에.
예, 천연 항생물질이 야들이 내놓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길러갖고 이 속에서 빼낸 그 천연 항생물질을 사람도 맞고 가축, 동물들도 맞고 그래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퇴비 속에 이런 것들을 잘 떼어갖고 많이 생기면은 농토 속에 병을 일으키는 병균들을 다 잡아 먹어버리거나 억제를 하긴 하기 때문에 작물들이 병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퇴비를 쓰면은 땅이 좋아지고 또 이 병을 안 하고 뿌리가 넓게 퍼져서 깊게 내려가고, 그러니까 양분, 수분 흡수를 많이 해서 작물이 튼튼하게 자라고 이런 장점이 있는 거예요.
주변에서 좋은 퇴비 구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쓰기 편한 유박이나 개분이나 또는 우분을 가져다가 밭에 뿌리시고 작물을 심으시지는 않으신가요? 그런데 밭에 퇴비를 넣었다고 생각했는데 밭에 심은 식물에게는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거 아시나요? 식물이 뿌리를 내리고 잘 커야 하는데 밭에 부숙되지 않은 것들이 썩어가면서 식물에게는 뿌리를 뻗기도 영양분을 얻기도 힘들게 됩니다. 그러면 병균이 달라붙기 쉬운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빨리 부숙시켜주면 됩니다. 어떻게 하냐면요. 바로 토리와 늘푸른 세상으로 처리하시면 됩니다. 퇴비는 최소 2주 전에서 최대 한 달 전 봄밭에 미리 처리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늘푸른 세상이나 토리골드를 퇴비나 두둑이 뿌리 근처에 뿌려주시면 유기물을 빨리 분해하도록 도와주고 유해 미생물이나 병원균을 억제합니다.
두 번째, 모종관리. 자가육묘하시는 분들은 늘푸른 세상을 뿌리시고 파종하시면 되고요. 그런데 외부에서 모종을 사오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럴 경우 모종에 병균을 가지고 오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럴 때는 봄밭에 정식하시기 전에 토리골드로 예방주사를 마치시고 봄밭에 정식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비료는 반으로 줄이세요. 이미 땅에 많은 영양분들이 있습니다. 땅에 남아있는 영양분을 잘 녹여내서 식물이 필요한 영양분을 먹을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합니다. 질소 과다는 식물의 조직을 무르게 할 수 있습니다. 영양 불균형으로 필요한 영양분의 흡수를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식물 조직이 연해지면 병균이 침입하기 쉽고 해충이 좋아하는 환경이 됩니다. 넷째, 초기 생육에 신경 써주기. 정식 후 초기에 식물이 뿌리를 잘 내리고 필요한 영양분을 잘 빨아들이며 초기 병균 밀도를 낮춰주어야 합니다. 이렇게 관리를 잘 하면 수확 때까지 병 걱정 없이 농사 지으실 수 있습니다. 식물에게도 면역력이 있습니다. 독감 예방주사를 독감 유행하기 전에 맞아서 면역력을 올려주는 것과 같이 식물에게도 미리미리 예방주사를 놓아줘야 합니다. 병이 온 후에는 치료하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다섯 번째, 식물의사에게 정확한 진단과 치료법 알기. 제대로 진단하고 처방해 주는지 확인하세요. 흙속이나 공기 중에 있던 병균들이 어떠한 약을 처리했다고 해서 바로 100% 없어지지 않습니다. 서서히 땅을 죽이고 있지는 않은지 사용하시는 약재들을 확인하세요. 이 5가지만 잘 지키시면 농사 준비는 끝나신 겁니다. 올해도 화이팅 하시고 자세한 것은 제일그린 산업으로 연락주세요.